지금 이 시장 가격만 보고 있으면 진짜 중요한 걸 놓칩니다. 요즘 시장 솔직히 말해서 기분 좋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차트는 지겹고 반등은 짧고 아침마다 포트폴리오 열어보는 게 고역 그 잡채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 구간은 아무 일도 없는 시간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오히려 가장 중요한 판이 조용히 짜이고 있는 구간입니다. 정신 차려야 할 시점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암호화폐 시장 더 디테일하게 리플의 흐름이 지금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성장에 힘을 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도와주시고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와일드 웨스트라 불리던 시장, 지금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암호화폐 시장은 오랫동안 규제 없다, 감독 없다는 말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은 멀리했고 개인들만 치고받는 시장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방향이 바뀌고 있습니다. 리플이 추진하는 구조는 연방 단위 규제 틀 안으로 들어가는 디지털 자산 모델입니다. 이건 코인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암호화폐 산업 전체의 포지션이 바뀌는 신호입니다. 시장에선 가격만 보지만 뒤에선 룰 자체를 다시 짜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은행들은 왜 태도를 바꿨을까요? 한때는 암호화폐를 공개적으로 비난하던 은행들이 지금은 블록체인 토큰화 스마트 계약을 직접 씁니다. 이유는 단순한데요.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막는다가 아니라 규제 안으로 넣어서 같이 쓴다는 전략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순간부터 자금의 단위가 달라질 겁니다. 수십억이 아니라 조 단위 자금이 움직일 명분이 생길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리플이 계속 거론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 흐름에 리플이 빠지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처음부터 밈도 아니고 투기용 컨셉도 아니었습니다. 금융 인프라용 자산으로 설계됐고 리플은 계속해서 제도권과만 싸워왔습니다. 빠른 처리, 낮은 비용, 거기다 진짜 중요한 사실은 무엇보다 기관들이 쓰기 쉬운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내일 오르냐 안 오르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디에 연결될 자산이냐의 문제로 이 시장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시장을 보고 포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구조는 완성됩니다. 배관을 갈아엎는 동안엔 물이 더럽게 나오죠. 하지만 공사가 끝나면 흐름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은 흥분할 때도 공포에 휘둘릴 때도 아닙니다. 가격만 보지 말고 시스템이 어디로 가는지를 봐야 할 때라는 겁니다. 이걸 못 보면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구간을 그냥 흘려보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저는 two track 전략을 강조합니다. 첫째, 분할 매수 플러스 장기 보유입니다. 매달 일정 비율로 리플을 모아가면서 시간을 아군으로 만드는 거죠. 둘째, 투자 포트폴리오의 다분화입니다. 시야를 넓혀서 투자하고 그렇게 얻은 수익은 다시 리플에게 재투자하는 방식이죠. 이게 바로 순환 매수 전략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가격은 속도이고 제도는 방향입니다. 방향이 먼저 굳어지면 속도는 반드시 따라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보는 지금 리플은 가격이 아니라 경로를 봐야 합니다. 어떤 문을 통해 제도권에 들어가느냐, 그게 진짜 핵심이죠. 저는 이번 겨울이 리플 역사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순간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 흐름 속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확실하게 키울 수 있는 중요한 전략 하나를 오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신다면 앞으로의 투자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결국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가격 게임이 아닙니다. 제도권의 변화, 기술의 진화, 그리고 글로벌 자본의 이동이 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티에프 승인, 기관 자금 유입, 각국 정부의 규제 정비까지 이제는 시장의 정리가 아니라 정돈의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물론 변동성은 여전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위험의 신호가 아니라 재정비의 신호입니다. 자본은 언제나 불확실성의 끝에서 기회를 찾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래소 신규 가입자 수가 급증하고 소액 투자자들이 다시 시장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얼어붙었던 투자 심리가 서서히 녹으면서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돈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시장은 떠나는 구간이 아니라 다시 들어오는 구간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고 포트폴리오의 다양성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불안과 기대가 공존하는 바로 이 시점, 그 경계선 위에서 새로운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앞으로 시장이 어디로 가는지를 가장 명확히 보여줍니다. 실제로 그런 기회를 잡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들도 계속 늘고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천육백만 명 이상의 투자자가 crypto 시장에 뛰어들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중장년층 투자자들의 참여가 눈에 띌 정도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엄청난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놓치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그냥 지나가는 영상이라 생각하신다면 지금 끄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선 전문 트레이더들조차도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력자들마저 손실을 보는 일이 흔하게 발생하죠. 하지만 저는 이걸 기회로 바꿔왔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에이아이 자동 매매 시스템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라는 말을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막상 시작하려면 어렵게 느껴지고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셨을 겁니다. 이 시스템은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도박성 투자가 아니라 손실 없이 천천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전략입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계속해서 계좌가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한 방을 원하는 투자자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처럼 큰 변동성이 있는 시장에선 잃지 않는 매매가 결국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투자 시장엔 이런 말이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잡는 일은 단순히 공부로 해결되지 않죠. 무엇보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행동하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너 로봇 같다 아니면 너 에이아이 같다 라고 하죠. 그렇다고 여러분이 로봇이 될 순 없겠죠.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준비한 에이아이 매매 지표가 그 역할을 대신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에이아이 지표를 활용하면 누구나 감정에서 벗어난 데이터 기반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투자하면서도 불안감 없이 높은 승률로 꾸준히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아무리 말로 설명해도 눈으로 보는 것만 못하겠죠? 먼저 비트코인을 예로 들어볼게요. 초록색은 매수 신호, 빨간색은 매도 신호입니다. 최근의 상승장에서도 에이아이 지표 덕분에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하고 무리 없이 매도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승률 팔십 퍼센트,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 불확실한 장에서도 꽤 괜찮은 성과입니다. 다음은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은 특히 급등락이 심한 종목인데요. 에이아이 지표는 이 불안정한 흐름 속에서도 정확한 구간별 매수 매도 타이밍을 짚어줬습니다. 이런 종목일수록 에이아이의 차분한 판단력이 더 빛을 발하죠. 시바이누도 봐볼게요. 최근 흐름 속에서도 매도 신호 후 하락, 매수 신호 후 상승이라는 전형적인 패턴을 정확하게 잡아내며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는 불확실한 흐름 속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매매 지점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은 리플입니다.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는 대표 종목이죠. 리플 역시 에이아이 신호에 따라 움직인 결과 놀랄 만큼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모든 종목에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에이아이는 감정 없이 논리적으로 시장에 대응한다는 점입니다. 최근 저의 삼 개월 수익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오백칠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삼 개월 만에 사천육백만 원 수익을 올렸습니다. 트럼프의 영향을 받은 것도 맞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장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에이아이는 꾸준한 수익을 가능하게 한다는 사실이죠. 좋은 장에서는 시너지 효과까지 일어나면서 최대 팔백이십 퍼센트 수익률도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많은 분들 역시 이 에이아이 지표를 받아서 활용한 이후로 꾸준한 수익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에이아이 지표만 잘 활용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이제는 제가 아니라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증명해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그날그날 최신 정보를 모아서 정리하고 분석하면서 지치고 힘든 날도 많지만 제 정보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 나시는 걸 보면 정말 뿌듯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에이아이 지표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이 따로 시간을 내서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에이아이가 알아서 분석하고 신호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냥 알림만 보고 판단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시스템이 여러분의 투자를 안정적이고 수익성 있게 바꿔줄 수 있다면 한 번쯤은 시도해볼 가치가 충분하겠죠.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는 사람들은 이 에이아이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벌고 있죠. 그래서 구독자님들 중에서 정말 에이아이 지표를 직접 써보고 싶으신 분들께만 공유드립니다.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네이버 폼 작성해 주시고요. 확인되는 대로 체험 방법과 절차를 차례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지표는 무료로 보내드리지만 한 가지 작은 부탁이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채널을 키워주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트럼프의 사 년 임기 동안 crypto 시장은 지금보다 더 뜨겁게 타오를 거로 예상되는데요. 그 안에서 여러분도 꾸준한 수익을 통해 시드를 키워가신다면 노동에서 은퇴, 경제적 자유를 빠르게 이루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 김진실이 진심으로 응원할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세요. 화이팅!